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 부인이에요. 오늘은요 열무김치 한번 담가 보려고요. 자, 미리 좀 절거 놨어요. 이제 시작해 볼게요. <laughs> 미리 좀 절거 놨어요. 오이도 이렇게 우리 언니곰님 레시피대로, 너무 오이가 굵어서요 그냥 반으로 쪼개서 밑에다가 절거버렸어요. 이제 좀 씻어 올게요. 자, 홍고추를 갈아요. 갈아주려면 좀 잘라야겠죠. 열무가 별로 맛없는 열무를 샀네요. 씁두렁한 게. 에휴, 열무조차 오늘은 또 맛없는 걸 샀네요. 자, 사과도 같이 갈아줘요. 오늘은 열무김치예요. 채를 써서 좀 넣어야 되겠다. 조금 반은 갈아놓고 반은 채 썰어서 넣어줄게요. 쪽파도 넣으면 맛있는데 그냥 깔끔하게 이번에는 채소안에 저거로 넣어서, 요거 가실 때 액젓을 조금 넣고 가세요. 물이 들어가면은 열무는 맛 없어져요. 그러니까 물로 하지 말고 풀 쓴 거에다가 액젓 요거 갈 때 안 갈리니까 좀 넣으면 돼요. 어서. 자, 여기 홍고추, 양파, 사과 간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풀 좀 쓴 거 넣어줄게요.
엄마 어떡하지? 다 녹고 있는데?
잘했어. 자, 여기다가 마늘하고 생강가루 좀 넣어줄 건데요. 그냥 넣으면은 안 돼요. 찌걱대고 안 좋아요. 그래서 다시 육수 내는 면포 같은 거 있으면 거기다가 넣어서 그냥 열무 위에다 담궈 놔도 되고요. 그게 만약에 없으시면 물에 요렇게 개요. 개서 좀 놔뒀다가 그 물만 그냥 넣어버려요. 요렇게. 오늘 열무가 별로 맛없어요. 씁쓸한 게. 그래서 설탕을 좀 넣어줘요. 더. 이게. 왜냐면 열무 소금 조금 넣고 이따가 간을 보고 다시 추가할 거예요. 액젓을 안 넣으셔도 돼요. 액젓 안 넣고 하면 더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저도 많이 넣지 않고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. 액젓 2스푼만 넣어줄 거예요. 나머지는 간은 다 소금으로 맞춰요. 여기 풀 써서 놓은 건요, 밀가루 풀이에요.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갖고 물만. 자, 이거 절여놓은 오이거든요. 우리 언니곰님이 이렇게 하면 완전 꿀팁을 저한테 알려주셨어요. 그래서 자, 밑에다 깔게요. 오이를 이렇게 깔아주고요. 절여서 물 다 뺀 오이예요. 깔아주고 이제 열무를 여기 대파하고 저기 양파거든요. 대파 양파 넣어주고 오늘 쬐끔만 할 거예요. 그냥 많이 안 하고 대파도 많이 안 들어가도 돼요. 그냥 깔끔하게 먹으려면. 쪽파 넣어주면 더 좋은데 그냥 했어요. 이렇게 대충 뒤집어 놔도 다 물이 좀 나오면서 간이 되거든요. 열무 조금 익어야지 맛있죠? 아주 간단하죠? 진짜 간단하죠? 이런 김치는 너무 간단하면서도 맛있죠? 이런 거는. 자, 이제 넣어볼게요. 그냥 척척 놓으면 물이 생겨요, 이제.
고춧가루 드글드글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한번 담아보세요. 열무 한 단에 오이 4개 넣으니까 딱 적당하네요. 물장난하고 있네. 자, 열무김치 완성이에요. 잘 안 보이죠, 오늘도? 에이, 제가 조명을 사든가 해야 되겠네요. 여러분, 이렇게 열무김치가 완성이 됐어요. 자, 과하지도 않고 젓갈도 많이 안 들어가고 소금 간으로 기본적으로 다 맞췄어요. 깔끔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잠생이부인표 열무김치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맛있는 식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자,